국내 최대 이커머스 기업인 쿠팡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출 규모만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명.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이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사건의 타임라인부터 실제 유출 정보, 보이스피싱 위험, 그리고 지금 바로 해야 할 개인정보 변경 및 보안 조치까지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보안 사고가 아닙니다. 장기간에 걸쳐 해외에서 이루어진 무단 접속이 뒤늦게 발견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고의 발생을 시간별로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 일 해외 아이피로부터 최초 무단 접속 발생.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쿠팡 내부에서 이상 징후 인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쿠팡이 공식적으로 개인정보 유출 인정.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경찰 수사 착수, 보이스피싱 경고 발령. 즉 다섯 개월 동안이나 모르는 사이에 개인정보가 외부로 빠져나간 셈입니다. 이번 쿠팡에서 유출된 정보는 무엇일까요? 쿠팡은 결제 정보, 비밀번호 같은 계정 보안 요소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유출된 정보는 일상생활에서 매우 민감하게 악용될 수 있는 정보들이었습니다. 유출된 개인정보에는 이름, 이메일 주소, 휴대폰 번호, 여러 주소가 포함된 배송지 주소록 최근 주문 내역까지 유출됐습니다. 이 정도면 보이스피싱, 스미싱 사기에 그대로 활용될 수 있는 정보들이죠. 정부는 이번 사건 직후 즉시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이름, 주소, 연락처, 주문 내역이 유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정보가 왜 위험한가 보겠습니다. 예상되는 범죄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택배 배송 오류 스미싱 문자, 쿠팡 환불 사칭 전화, 내 주소를 알고 접근하는 오프라인 사기, 가족 지인 명의로 위장한 보이스피싱. 이 범죄 유형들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스미싱 피해를 입었었기 때문에 또다시 유사 스미싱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주문 내역이 유출된 점이 위험합니다. 범죄자가 고객님이 최근 주문하신 어떤 땡땡 상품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말하면 대부분 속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다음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일. 쿠팡 계정의 개인정보 확인 수정. 이. 필요 없는 배송지 주소록 삭제. 삼. 로그인 이메일 비밀번호 강화. 사. 스미싱 문자 절대 클릭 금지. 자, 지금부터 쿠팡 계정에서 개인정보를 변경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잘 보고 따라하셔서 스미싱 피해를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바일과 PC 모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스마트폰 앱 기준입니다. 쿠팡 앱 하단에 사람 모양의 마이 쿠팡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화면 상단 우측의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회원정보 수정을 클릭해주세요. 회원정보 수정 전에 회원정보 확인을 위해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밀번호 변경하는 아래 부분의 마케팅 목적의 개인정보 수집, 그리고 광고성 정보 수신 철회 써있고 옆에 클릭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만약 광고를 받지 않겠다 하시는 분은 클릭하는 부분이 파란색으로 바뀌지 않고 회색으로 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밀번호 변경입니다. 현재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변경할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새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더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제일 하단에 파란색 비밀번호 변경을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회원정보 수정할 때 성명, 이메일 아이디, 휴대폰 번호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해서 들어간 내 정보 관리에서 배송지 목록도 정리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특히 주소록은 과거 주소까지 남아있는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정리하세요. 오래된 주소나 지인 및 부모님의 주소도 필히 삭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피씨 웹에서 개인정보 확인 및 수정하기입니다. 컴퓨터 피씨에서도 모바일과 동일하게 쿠팡 웹에서 마이쿠팡으로 들어가고 정보관리 개인정보 확인 및 수정을 합니다. 로그인 후 이메일, 휴대폰 번호 수신 동의 배송지 주소 관리를 수정해줍니다. 피씨에서 보면 메뉴가 더 넓게 보여서 관리가 더 편합니다. 일부 정보는 쿠팡 고객센터에 직접 열람 삭제 요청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자막 직접 요청 가능한 항목, 오래된 계정 기록, 연동된 서비스 정보, 고객센터 통해 삭제 요청 가능, 고객센터 정보입니다. 고객센터 연락처는 천오백칠십칠에 칠천십일, 이메일은 help coupang 닷 컴입니다. 계정 보안 강화 지금 꼭 해야 합니다. 쿠팡 비밀번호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보안 원칙에 따라 계정 비밀번호는 정기적으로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 강화 체크리스트입니다. 비밀번호 열두 자리 이상. 비밀번호는 특수문자와 숫자 조합하기. 다른 사이트와 같은 비밀번호 금지. 이메일 계정에도 이 단계 인증 적용하기. 가족에게도 스미싱주의 공지하기. 이번 사건은 규모가 매우 커서 향후 보상 논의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확인을 대비해서 증거로 남기면 좋은 것들. 쿠팡 공지 캡처. 내 개인정보 변경 시점 기록. 스미싱 문자 전화 캡처. 의심되는 거래 기록. 쿠팡 고객센터 문의 내역. 증거를 쌓아두면 나중에 법적 절차나 보상에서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쿠팡은 이번 사태에 대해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고 해당 해외 아이피와의 연결을 전면 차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경찰이 수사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쿠팡에서는 비밀번호 결제정보 유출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삼천삼백만 명 개인정보 유출은 인정하고 있다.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은 바로 유출 직후 한 개월에서 세 개월 사이입니다. 범죄자들이 이미 확보한 개인정보를 활용해 공격을 시작하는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반드시 보안 점검하세요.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계정을 점검하시고 의심스러운 연락은 절대 응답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보안 뉴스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